저였죠. <laughs> 그지.
인정, 인정, 인정.
예. 왜냐면은 형님들 저희가 예 작년에 방송했을 때 진이가 되게 쿨하거든요. 작년에 했을 때 진아 밥 먹자 어디서 먹을까? 오빠 집으로 와요. 아니야 내가 음식점 예약할게. 아니야 뭐하러 그래. 집으로 와요. 예. <laughs> 집으로 와요. <laughs> 왜 괜찮겠어 했더니 방송 있는데 뭐가 걱정이야. 뭐 예. <laughs> 코엑스인데 사진 한 장 어유 얼마든지 지금 오세요. 예. 그렇죠. 5월 초 영암 때 진짜 고생하셨다고요.
아, 그때 좀 힘들었었죠.
예. 아 그때 영암도 갔었나?
더웠잖아.
와, 너 진짜 많이 다닌다.
영화.
영암 가고 그럼 인제 가고.
용인 가고.
아 용인 가고.
응.
예. 그렇죠. 이거 좀만 우리 이거 나오게 할 수 있어? 우리가 정면 보듯이 막 하는 것처럼.
응.
오오오.
어머, 어머, 어머.
예. 예. 그렇죠. 예. 지은이만 잘 나오면 돼. 장감독.
<laughs>
예. 그렇죠. 저도 집으로 갈게요. <laughs> 예.
오세요.
이분 신여성이라고요?
오세요.
여러분들이 이분이 좋아할 게 뭐가 또 있냐면은, 아, 이분이 또 취미가 굉장히 또 남자들이 좋아하는 그런 취미 갖고 있습니다.
<laughs>
철권 좋아하잖아. 그지?
응.
이번에 철권 대회 나갔어?
이번에? 이번에
인제 끝나고 뭐 하나 있다 하지 않았나?
뭐 하나 있다고 했는데 너무 바빠가지고 요즘.
아, 바빴구나. 예. 지은 행배님을 집으로 모시다니 찬사네. <laughs> 예, 지금 찾으러 오세요. 예. 영암 이제 용인에서도 했었어 이번에?
용인에서도.
진짜 고마워.
Thank you, thank you.
먹어. 오케이. 예, 그렇죠. 주말에도 계시나요? 행배님 방송 보고 왔다고 하면 사진 한 번만 찍어주세요.
에이, 사진만 찍어주겠어. <laughs> 사진만 찍어주겠어.
<laughs> 오늘 첫날 첫 타임 쓴 거지 지금 딱 한 번. 어때 오늘 사람 많아? 이 정도면 많은 건가?
아니, 많이 없는 것 같아.
그치? 모델도 많이 없는 것 같은데 아니야?
모델은 아무래도 주말에 더 많이 나오고 사람도 주말에 좀 더 추가될 수도 있고 오늘 사람이 많이 안 온 것 같아 아직.
아, 모델도? 아 그래. 예. 머리가 너무 이쁘게 잘 됐대.
머리 붙였어요.
<laughs> 예, 지은님 열심히 일해서 철권에 투자하는 분이라고요? 예, 말해봤는데 뭐라 하는 줄 알아? <laughs> 오락실 안 가 했더니 오빠 요즘에 스트리밍 돼요.
플스, 플스.
예, 플스 집에서 이러다가 게임 방송 BJ
응. 나 그냥 트위치에서 혼자 게임하면 너무 심심하니까 켜놓고 이제 막 피드백 받고 어떻게 하면 더 잘해질까 이러면서.
하고 있어? 그지? 하고 있구나. 몰랐어. 언제부터 했어?
나 방송 한 5번도 안 킨 것 같아. 한 5번 켰나?
아, 네다섯 번. 아, 그렇게 고정적으로 하진 않는구나.
그냥 밤마다? 심심하면?
밤마다 심심하면 너 얼굴도 나오게?
응.
아, 진짜? 예.
고향? 대구예요.
예, 되고요.
지금 행배가 너무 친한 척하는 것 같은데, 친해요, 친해.
아, 형님들 그래도 친해. 우리 지금 거의 한 네다섯 번 만났어. 예. 맞잖아.
작년에 오토살롱 때 보지 않았나?
그때도 봤고 모터쇼 때도
모터쇼 때도 보고 형들.
또 행사 그 말고
이번에 인제 때 보고 집에 한번 놀러 가고 또 한번.
또 한 번 더 있었어.
그래. 봐봐 형들 한 다여섯 번 봤어. 예. 트위치에서 박지은으로 활동하시나요?
지은 짜응. <laughs> 지은 짜응 짜응.
<laughs> 지은짱? 지은짱? 예. 그렇죠. 나름 나중에 무름님 이길 듯?
에이, 안 쳤는데.
예.
스토커. <laughs>
그 뭐가? 아 무슨 스토커예요 형님. 핫한 곳에 가면 있는 거죠. 예. 이 정도면 절친이라고요? 예. 그렇지. 요즘에 뭐 하면서 지내? 뭐가 바빠 그렇게?
요새는 좀 해외 왔다 갔다 하면서
해외 어디?
뭐 마카오 쪽에 뭐 촬영도 있고 이쪽에서 일 뭐 괜찮은 거 있나 둘러볼 겸 뭐 사람들 만나고
촬영 때문에? 아 진짜로? 와, 난 모델들 난 제일 부러운 게 그런 거더라. 해외 나가서 형들 막, 예, 막 진짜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이잖아, 모델. 포즈 취하고 저녁에는 약간 자유시간 아닌가?
약간 게임도 하고. <laughs>
<laughs> 야, 해외 나가면은 <laughs> 약간 거기 뭐 맛있는 것도 먹고 돌아다니고 여행도 해야지. 거기서 게임을.
오, 외워보이.
예.
이게 정답이네.
아, 외화벌이. 아, 저 외화벌인가? 외화벌이야 그게? 어, 그래? 잠깐만. 예.
뭐야 이거? 꿈에 나타나서 지금 이렇게 커피 마시더라고. 거짓말 치고 있어.
잠깐만.
<laughs> 스케줄이요?
여보세요?
아니, 그렇게 빡시진 않아요. 다 조금 조금씩, 조금 조금씩. 안녕하세요. 여기요? 여기가 어디냐면 카페테리아인데, 여기 카페테리아 어디 쪽이지?
여기?
C3인 C4?
그 오토살롱 들어와서 맨 왼쪽으로 오시면은 카페 작은 거 하나 있습니다. 예. 진입 씨가 소탈하다고요? 왜? 그럼 마카오에서도 철권했어?
거기도 오락실 있긴 있더라고.
잘해? <laughs> 잘해?
뭐래, 뭐래?
사람들.
아니?
<laughs> 잘하진 않아?
어.
걔 누나 감사해요. 예. 영뱅이 덕분에 이런 분하고 소통도 한다고요? 예. 여성 캐릭터시던데?
리리, 리리.
아, 그거? 아, 그래? 예. 리리? 아, 철권중에 제일 잘하는 캐릭터가 리리? 아, 그래요? 예. 아니, 근데 그 외국 나가서 하는 게 우리나라에서 섭외가 돼서 나가는 거 아니야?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이 페이를 주는 게 아니야?
아, 나는 이제 그쪽에 홍콩에 막 엔터테인먼트 이런 거 현지인들이야. 그래서
아.
가서 이제 일 얘기도 할 겸 이제 우리나라 모델들을 또 걸러 보내면 좋으니까 그거에 대해서도 얘기를 하고 있고.
아, 그렇구나. 예. 철권 잘하냐고요? 아, 제가 하면은 이기지 않을까요? 예.
체력 좀 줄 수 있지 않나?
<laughs> 일단 한 3초 가만히 있고.
예, 3초 가만히 있고 좀 하면은 제가 이기지 않을까요? 제가 스티브 잘하거든요. 예.
스티브 잘하는 사람 내 이상형인데.
어? 예, 제가 또 사전에 좀, 예.
<laughs>
아, 우리 풀스쿼드님 또 10억 감사합니다. <laughs> 너 근데 되게 소박하다.
팬가입 감사합니다.
너 근데 점점 소박해지는 것 같아.
음.
예. 봐봐, 마카오 가서 철권 오락실 하러 가고, 이상형이 스티브 잘하는 남자.
음.
<laughs> 예, 정말 막 뚱뚱하고 막 좀 본인 스타일이 아니고 막 그런데도 막 상관없어? 너무 마르거나 막.
근데 그 캐릭터 스티브를 하면 막 멋있어 보여. <laughs> 실화냐? <laughs> 졸라 멋있어 보여.
에이, 실화 맞아, 형들?
실화냐?
막 기술 막 다 하고 막
막 좀 스티브를 잘하면 막 멋있어 보여. 막 얼굴이 안 보이고 막.
<laughs> 얼굴 안 보고 그냥 그 패드 만지고 막 하는 그 손놀림이랑 그 캐릭터를 움직이는 그 섹시함.
그 손놀림이 막, 어. 맞아, 맞아. <laughs>
아, 예, 그래서 남자친구 있다 없다?
남친구, 뭐, 만난 사람은 지금
어?
됐어요.
인제 때 없었거든? 맞지? 인제 때 없었거든요? 그럼 이제 한 달, 두 달? 진짜? 스티브 잘하는 사람이야? 철권하다 만난 거야, 뭐야?
나중에, 그런 건 나중에.
아, 그런 건 나중에? 아, 그래? 좀 가볍게만 얘기해주면 안 돼?
뭐, 게임 할 줄은 알자. 할 줄은 알지.
할 줄은 알아. 아, 철권하는 사람은 아니구나. 전형적인 약간 형님들 진짜 집순이거든요. 옛날부터 맨날 집에 있고.
스티브 가르치면 되지, 이거 하라고. 스티브 무조건 해야 돼요.
남자친구한테 스티브 다른 캐릭터 말고 좀 가르친다고. 예.
남자친구가 될 사람은 이제 스티브를 해야 돼.
예. 아, 그러면 일단 철권하는 사람은 아니었네. 예.
남자는 거의 철권 할 줄 알지 않나? 어느 정도는?
아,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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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예. 예, 철권 캐릭터예요. 그게 이제 옛날 철권 태그에는 없었는데, 맞지?
몰라.
예, 철권 시리즈가 업되면서 좀 나왔을 거예요. 예. 권투 캐릭터 맞아요. 예.
응. <laughs>
스트림하다가 눈 맞아서 즉석에서 만난 건 줄 알았다고?
스트림.
<laughs> 예, 흥미롭다고요? 예. 그렇죠.
뭐야, 이거는?
예. 이거 옛날에 장비 받아가지고 삼축 짐벌 알아? 막 화면 좀 안 흔들리게.
그런 것도 있구나.
그래갖고 요즘에 이걸로 하고 있어.
카페가요, 여기가
하나예요.
몰라, 존나 넓어서 모르겠다. 소낙스 쪽인데? 소낙스 쪽. C4 쪽.
네, 가장 모퉁이에 있습니다.
어.
킹오브밖에 안 한다고요? 킹오브는 할 줄 알아?
응?
킹오브도 못해?
응.
아, 그래? 그러면 오로지 철권?
응.
그러면 내일도 오는 거? 주말이나?
아니, 난 오늘 하고 내일 부산.
부산? 뭐 있나?
부산에 그냥 바닷가 놀러 온 사람들.
아, 놀러? 놀러 온 사람들?
놀러 온 사람들 인터뷰. 아, 놀러 온 사람들 놀러 가는 거 아니야. 놀러 온 사람들 인터뷰하고 뭐 하고 뭐 하고.
음,
이번에 휴가 안 가?
휴가? 내가 완전 프리다 보니까 딱히 휴가는 정해진 건 없고.
아, 그래? 근데 너는 약간 아닌가? 나랑 같은 개념인가? 나는 솔직히 부산을 가서 촬영을 한다고 해도 시청자분들이나 뭐 일부 지인들이 봤을 때는 너 가서 놀잖아 이렇게 생각하는데 나는 계속 촬영이 들어가는 거니까 나는 정신없이 일한다 생각하거든. 그러니까 여유가 없거든.
그치, 그치.
내가 신나는 생각이 별로 안 들거든. 너도 약간 같은 개념인가?
어, 어.
아, 그런가?
맞아, 맞아, 맞아.
왜냐면은 그런 개념이겠네. 모델이니까 가서 촬영 끝나면 개인 시간이니까 노는 시간이 이러겠는데 좀 정신 없을 수도 있겠다. 예. 내일 해운대 쪽 서면 쪽 갈 것 같아. 내일 서면. 예, 노량진 게임센터로 휴가 가라고요? <laughs> 오락실 안 간 지 꽤 된 것 같은데 요즘에?
어, 좀 완전 오래됐지.
완전 오래됐어? 예, 그렇죠. 이번에 끝나고 행사가 또 있나?
다음 행사가 뭐가 있지? 경, 경기장 있지, 경기장.
racing 진짜 많이 나가는 것 같은데? racing?
어, 다음 주 경기장. 다 경기장이지.
아, racing? 인제?
다음 주가, 인제, 인제.
아, 인제. 아, 그래?
원래 이번 주에도 CJ가 있는데, 영암에서 행사한다고, 행사한다고 이번에 빼고, 다음 주에 넥센.
이번 주? 다음 주에 넥센? 아.
그 다음 CJ도 인제.
아, 그래? 우리 옛날에 인제에서 했던 게 넥센이었잖아.
응.
아, 예.
이 중국인도 있네.
그래, 뭐야, 뭐라는 거야? 예. 누나, 지금 핸드폰 케이스 누나예요?
네.
와우, 봐도 돼?
<laughs>
예. 이쁘다. 누가 해준 거야? 팬이 해준 거야?
네, 내가 했어.
뭐냐? <laughs> 예. 한철이니까 빡세게 벌어서 겨울에 놀고 먹어야죠. 겨울에는 좀
비수기지?
비수기. 예. 아, 박지은입니다. 박지은. 예, 자기의. 예, 와, 자신을 덜덜. <laughs> 아, 근데 나는 너가 얘기하기 싫으면 얘기 안 해도 돼. 궁금하다. 나는 좀 만난 환경이 좀 궁금해.
어떤?
만날 때마다 항상 얘기하면 뭐해? 아, 집순이거든. 전형적인 집순이거든요. 만날 때마다 집에 있고. 외출할 땐 오락실 말고는 거의 지인 몇 명 만나는 걸 말고는 없잖아.
집 앞에서?
<laughs> 그러니까 어떻게 남자친구 소개팅?
집 앞에서 만나는 거지 뭐.
진짜? 소개팅이 아니라? 아, 남자가 물어봤구나.
아니, 그것도 아니야.
간단하게만 물어봐도 돼?
그냥,
그러니까 만나게 된 그것만 나 궁금해서 진짜로. 예.
그냥, 딱히 계기가 없는 것 같은데 원래 알다가 만난 거라서.
아, 원래 좀 아는 사람이었구나. 예. 연애는 집순이도 밖에 나가게 한다고요?
안 나가, 안 나가. 집으로 와, 집으로. 집으로 와야지, 어딜 가.
<laughs> 예. 아, 형님들 방송하는 BJ도 집으로 초대했는데, 예, 그렇죠. 이웃사촌이랑 만난 거 아니냐고요? <laughs> 예, 그렇죠. 오늘은 어때? 할만해?
아직 시작도 안 했으니까.
첫 타임은 약간 좀 에너지가 좀 많이 넘치나?
아니, 오히려 토요일이 좀 에너지가 넘치는 것 같아.
왜?
이제 끝나기 전날이니까. 아, 일요일이 제일 넘치네.
아, 일요일 끝나는 날?
어.
끝나는 날.
끝나는.
첫날은 좀 퍼질 것 같아, 살짝.
조금, 맞아, 진짜.
왜냐면 너는 맞잖아. 포즈도 많이 하고 모델 위도 많이 서가지고 괜히 뭔가 막 내일 하니까 괜히 컨디션 관리도 좀 안 되고.
오히려 첫날이 좀 안 되는 것 같고, 둘째 날 좀 괜찮고, 셋째 날 좀 안 되고, 이제, 어,
토요일이 제일 빡셀 것 같은데. 아, 일요일은 좀 편하고.
어.
네. 아, 이제 세 타임 남았다. 두 타임 남았다.
어, 맞아.
<laughs> 예. 집에서 철권하고 내기할 것 같다고요? 예, 헐 박지은이다.
아, 요새 게임도 잘 안 해.
네.
힘들어가지고.
뭐해 그러면? 뭐 한다고 힘들어?
요새
너 몇 살이었지? 나이 어리잖아.
23. 몇 살이었지?
31.
미안.
<laughs> 예, 어제 철권 좀 하셨나봐요. 어제 뭐 했어?
어제 새벽에 하고 잤지.
몇 시에 잤어?
어제 한 새벽 1시? 새벽 1시?
1시? 일찍 잤네 그래도?
응.
그럼
근데 코엑스는 집에서 또 가까워서 저번에 킨텍스는 가는데 막 2시간 반, 2시간 걸리니까.
아, 맞네 맞네. 아, 왔다 갔다 했어?
근데 여기는 30분 만에 오니까 또.
빡셌다. 아, 예. 1일 1철권, 예. Do you have an interpreter? 이게 뭐야?
얘 그냥 컨셉 중인 것 같아. <laughs> 아까 중국어 하던 애 아니야?
컨셉 춤 같다고? 예, 중국어 하던 애 맞아. 좀 있으면 일본에 하는 거 아니야? 예. <laughs> 예. 예. 아, 12시 40분, 20분 있으면 또 가야 되네.
응.
예.
이제, 슬슬 일단, 맞네, 거의 다.
이제 들어가서 준비해야 되는 거 아니야?
맞아, 맞아.
오늘 의상은 갈아입은 거야, 이건?
이거 한번 입고, 그 다음에.
아, 그래? 오늘 다 의상을 다 갈아입나 봐. 한 번씩 다.
그냥 다 달라, 다.
아, 다 달라? 아, 그래? 예. 자, 어쨌든 오늘 또 지훈이와 짧게나마 함께한 시간 20분 정도 이렇게 또 형님과 오랜만에 또 간만에 이렇게 만나서 또 인사했는데, 예, 우리 또 지훈이가 늘상 많이 하는 뭐 하는 건지 알지 이제? 아이디 읽어주는.
아이디.
<laughs> 근데 아이디 한 번만 또,
아, TYPHO님. 이분 언변이 전형적인 네티즌인데. 아, 맞아요. 저 완전 인싸라 가지고. 폴스커트님, 너무 짧아서 아쉬워요.
예.
그러면은 놀러 오세요. 도토리님, 너무 아쉽다.
와서 어디까지 가능합니까? 팬이 와서요. 오, 박지은 씨 행배 보고 왔어요. 혹은 팬이에요. 딱 왔어.
모른 척 해야지.
자, 모른 척한대 형님들. <laughs> 예, 모른 척한대요. 예, 저 언급하지 마세요.
홈택스님.
네.
맨날요? 감사합니다. <laughs> 응, 이거 행배요?
요즘도 페북해?
누구요?
<laughs>
그게 누구야?
많아. 날 모르는 사람이. 아. 다음에 행배랑 철권 한 판 하자고요?
재밌겠다.
신천에서 소고기빵.
좋지. 소고기 먹는 날.
미안해, 바꿀게. 돼지고기. <laughs>
인성 상타치.
네. <laughs> 저 왼쪽에 아이디 뭐 몇 분만 더?
응. 삼성사랑님.
오케이. 자, 어쨌든 오늘 오토살롱 이런 행사 자체가 시간이 짧습니다.
응.
예, 뭔가 좀 진행하려고 해도 예, 시간이 짧아가지고 뭐 오늘 뭐 인터뷰보다는 약간 좀 얘기 나눴죠.
응.
<laughs> 뭐 그냥 예, 여기서 마무리할게요. 예, 우리 마지막으로 알죠? 사진 한 번만 딱 찍고 오케이 콜.
오케이.
인스타에 올릴게. 너 인스타는 안 해?
해, 해.
인스타도 해? 인스타를 많이 해? 페북을 많이 해?
둘 다.
너 옛날에 그 페북 되게 많이 하지 않았었어?
맞아.
맞지? 자, 하나, 둘, 셋. 됐나?
표정이 항상 똑같아, 막.
<laughs> 괜찮아?
어.
오케이 콜. 나중에 올릴게. 자, 오늘 어쨌든 지훈이와 함께한 시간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고요. 우리 시청자와 우리 또 나중에 유튜브 보는 우리 캠코더 인사, 마지막 인사 한 번만 해줘.
네.
마무리 인사하고 마무리할게요.
오늘도 다들 고생하세요. 좋은, 맛있는 점심 드시길 바랍니다.
감사합니다. 우리 레이싱 모델 우리 또 박지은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화이팅하고 좀 이따 갈 때 인사 한번 또 할게. 의상은 지금 아까 입었던 게 이건가?
잠깐 옆 테이블 다 닦아서.